이번 시간에는 관동별곡을 처음부터 끝까지 현대풀이에서 복습할 때 쓸 수 있는 자료로 남길까 합니다. 자, 바로 닥치고 본문 들어가겠습니다. 강과 호수에 사랑하는 병이 깊어, 이거 출제요소입니다. 이 병은 자연을 사랑하는 병으로 천석고황 연하고질이라고 하죠. 깊어 대나무 숲에 전남 창평에 누워 있었는데 관동 팔백 리에 관찰사 도지사 임무를 임금이 맡겨주시니 아, 임금의 성스러운 은혜가 갈수록 끝이 없구나. 연추문을 달려들어가 경회남문을 바라보며, 여기 한양입니다. 하직인사 드리고 물러나니 관찰사 쉼표 깃발이 앞에 서 있구나. 평구역에서 양주에서 말을 갈아타고 흑수 여주로 돌아 들어가니 섬강, 강이죠. 원주는 어디인가? 치악산, 원주가 여기로구나. 소양강 내려온 물이 어디로 든단 말인고. 이거 선정포부입니다. 출제요소라서 요 부분은 표시를 하겠습니다. 연군지정입니다. 선정포부라고 내가 했나요? 잘못했습니다. 자, 연군지정입니다. 소양강은 흘러서 한강으로 가기 때문에 한강은 한양에 있고 한양에 임금이 그립다는 얘기입니다. 외로운 신하가 임금 곁을 떠남에 흰머리가 많기도 많구나. 자, 이거는 흰머리가 많다는 건 근심 걱정이 많다는 것으로 우국지정을 말하는 부분입니다. 철원 동주에서 밤을 겨우 새우고 북간정에 오르니 북한산, 삼각산, 북한산 제일봉이 제일 높은 봉우리가 웬만하면 보일 수 있겠구나. 그러면 삼각산은 북한산이고 북한산은 서울에 있기 때문에 한양에 있는 임금이 보고 싶다는 연군 지정 되겠습니다. 궁예왕 대궐터에 까마귀 까치가 지저귀니 청각적 심상, 천년 오랜 세월에 흥하고 망함을 아느냐 모르느냐. 요 부분은 인생무산 맥수지탄입니다. 나라 망한 부분. 그 다음에 회양 너의 이름이 마침 같구나, 지명입니다. 급장유, 회양에서 중국 회양에서 정치를 잘했던 정치인 급장유의 모습을 다시 아니 볼 것인가. 그럼 내가 급장유가 되어서 정치를 잘하겠다는 선정포부입니다. 자, 가명안이 무사하고 시절이 삼월인데 자기가 가자마자 관공서가 아무 일이 없대요. 자신감의 표현이죠. 화천, 어, 꽃 피는 개천에 시내길이 금강산으로 뻗어있다. 이 금강산의 풍악은 바로 꽃이 폈는데 단풍이 물들었다고 계절과 관련 없이 지금 얘기했습니다. 여행 장비를 다 떨치고 돌길에 막대기를 짚어 백천동을 곁에 두고 만폭동, 폭포가 있는 곳이죠. 은 같은 무지개, 옥 같은 용의 꼬리. 그러면 이거는 폭포를 비유한 단어 하나, 무지개 둘, 옥 셋, 그다음에 용의 꼬리 넷. 직유법, 대구법 사용되었습니다. 다음 페이지 넘어가겠습니다.
섞어 돌며 뿜는 소리, 청각적 심상이죠. 심리에 퍼졌으니 들을 때는, 들을 때는 우레였는데 보이는 것은 눈이로구나. 그러면 우레, 눈 둘 다 내리는 눈, 하늘에 내리는 눈. 이거 사실은 폭포입니다. 폭포를 비유한 단어. 금강대 맨 위층에 신선이 탄다는 학이 새끼를 치니, 새끼를 낳으니, 새끼를 기르니, 봄바람 옥피리 소리, 옥피리 같은 봄바람. 그러면 봄바람을 옥피리 소리에 비유했습니다. 학이 첫 잠을 깼는지 호의현상 흰 저고리에 붉은 치마, 학을 비유한 단어입니다. 반쯤 공중에 솟았더니 서호의 옛 주인 임포의 고사를 끌어들였습니다. 반겨서 넘노는 것 같구나. 패스. 작은 향로봉우리, 큰 향로봉우리, 제 봉우리 부분입니다. 눈 아래 굽어보고 내려다보고 정양사 진월대를 다시 올라앉으니 진월대의 조망을 말합니다. 여산의 참모습이 여기서 다 보인다. 여산은 중국에 있어서 보일 리가 없습니다. 그만큼 여산처럼 아름답다는 얘기입니다. 주의하시고. 아, 조물주 할아버지의 솜씨가 야단스럽기도 야단스럽구나. 날거든 뛰지 말든지 섰거든 솟지 말든지, 날고 뛰고 솟고 솟고 이런 얘기야. 연꽃을 꽂아놓은 듯, 백옥을 묶어놓은 듯, 동해를 박차는 듯, 북극성을 떠받친 듯. 직유법, 대구법 있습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에 북극성을 떠받쳐놨다는 표현은요, 바로 하늘에 있는 별을 떠받친 충신과 같이 봉우리가 절개가 있다는 얘기로 긍정적인 표현입니다. 높구나 망고대, 외롭구나 혈망봉이. 그러면 영탄법과 도치법이 있고요. 대구법이 있습니다. 하늘에 치밀어 무슨 일을 말하려고, 임금에게 충간을 하려고 오랜 세월 지나도록 굽힐 줄 모르느냐입니다. 난다는 느냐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 아, 너로구나. 너 같으니 또 있는가. 설의법입니다. 개심대 다시 올라 중양성을 바라보면 개심대에서의 조망입니다. 금강산 일만 이천 봉우를 뚜렷이 헤아리니 봉우리마다 맺혀 있고 끝마다 서린 기운, 맑거든 깨끗하지나 말든지 깨끗하거든 맑지나 말든지, 깨끗하고 맑다는 얘기입니다. 이 기운이 저 기운 흩어내어 영웅을 만들고 싶다. 그러면 이거는 좋은 정치, 인재가 나와서 나라를 구했으면 좋겠다. 선정포부입니다. 모습도 끝이 없고 위용도 많기도 많구나. 천지를 만들 때 자연이 되었지만 이제 와서 보게 되니 조물주의 뜻이 깊기도 깊구나. 비로봉 꼭대기에 올라보니, 올라본 거 아닙니다. 올라와 본 사람이 그 누구인고 못 오르는 겁니다. 못 오르지 못합니다. 너무 높아서. 자, 공자를 얘기합니다. 동산 태산이 어느 것이 높던고 노나라가 좁은 줄 우리는 모르는데 넓고 넓은 천하를 어찌하여 적단 말인고. 공자의 높은 정신적 경지를 예찬합니다. 아, 공자의 저 높은 정신적 경지를 어찌하면 알 것인가. 오르지 못하는데 내려가는 것이 이상할까. 설의법이죠. 원통골 오솔길입니다. 가는, 가는이 아니고요. 오솔길입니다.
자, 그래서 오솔길 유의하시고요. 오솔길로 사자봉을 찾아가니 여기에 그 앞에 넓은 바위 활용소가 되었구나. 천년 묵은 늙은 용이 구불구불 서려 있어서 밤낮에 흘러내어 푸른 바다에 이어졌으니 바람과 비를, 바람과 구름을 언제 얻어 삼 일 동안 비를 내리려느냐. 그늘진 벼랑에 시든 풀을 다 살려내어서. 요 부분은 출제 요소가 많이 있는데요. 천년 묵은 늙은 용은 화자를, 풍우는 기회를, 삼일우는 선정을 의미합니다. 선정에 대한 부부. 음해의 이온풀은 그늘진 벼랑에 시든 풀, 고통받는 백성을 살려내겠다는 선정에 대한 포부 부분입니다. 마하연 묘길상 앞문제 넘어 내려가 외나무 썩은 다리를 건너 불정대에, 불정대 오르니 천심 절벽을 반쯤 공중에 세워두고 은하수 한 구배를 마디마디 끊어내어 실같이 풀어내어 배같이 걸었으니. 자, 이 부분 폭포 부분인데요. 은하수와 실, 직유법이죠. 배같이. 대구법도 있습니다. 이게 폭포를 비유한 단어가 되겠습니다. 다음에 그림책에서 보던 열두 굽이 십이 폭포, 내가 보기에는 여럿이구나. 이백이 이제 이태백이 여기 이제 있어서 다시 의논하게 된다면, 이제 고처라는 단어는 계속 다시라는 뜻이 이 뜻입니다. 여산이 여기보다 낫단 말 못할 거야. 자, 여산폭포, 여산은 중국에 있습니다. 이제 산 부분에서 바다 부분으로 가는 부분, 산을 매, 매냥 마냥 보겠느냐, 동해로 가자꾸나. 자, 동해로 가는 부분입니다. 구별하셔야 됩니다. 지붕 없는 가마를 타고 천천히 걸어서 산영루에 오르니, 그러면 지붕 없는 가마를 탔다는 부분은 바로 신분이 양반이라는 걸 알려줍니다. 다음에 영농벽계와 수승제도는 이별을 원하는 듯, 여기는 유금보 예외 좀 알아두시고요. 감정이입도 있습니다. 영롱한 푸른 시냇물과 여러 소리로 지저귀는 새는 이별을 원망하는 듯하다. 깃발을 떨치니 다섯 색이 넘노는 것 같다. 뿔과 나팔을 섞어보니 바다구름이 다 거치는 것 같다. 요 직유법과 그다음에 대구법이 있습니다. 밝은 모래가 있는, 바로 흰 모래가 있는 익숙한 말이 취한 신선, 이거는 바로 화자를 말하는 것이고요. 비스듬히 태우고서 바다를 곁에 두고 해당화로 들어가니 백구야 날아가지 마라, 네 벗인 줄 어찌하냐. 물아일체 부분이 나와 있네요. 자연과의 친화 동화감입니다. 금낭굴 돌아들어 총석정에 오르니 돌멩이 삐쭉삐쭉 올라온 거죠. 백옥루 남은 기둥 다만 넷이 서 있구나. 고성입니다. 여기가. 그다음에 공수의 성 기술자의 솜씨인가, 귀신의 도끼로 다듬었는가, 구태여 육면은 무엇을 본떴단 말인가.
그 다음에 고성을 저만치 두고 삼일포를 찾아가니 삼일포를 찾아가게 됩니다. 바로 붉은 글씨는 뚜렷한데 네 명의 신선은 어디 갔느냐. 여기 사흘 머문 후에 어디가 또 머물렀을까. 선유담 영랑호 거기 나가 있을까. 천간정 만경대 몇 곳에 앉았던가. 배꽃은 벌써 지고 접동새가 슬피 울 때. 여기선 어, 시각적 심상이고 이거는 청각적 심상이죠. 자, 계절이 변화하게 됩니다. 자, 삼월에서 한 사월, 오월 이 정도 됩니다. 낙산 동쪽 낙산사 바로 어, 양양에 있는 의상대, 이것도 관동 팔경이죠. 의상대에 올라가죠. 일출을 봅니다. 일출을 보려고 밤중에 일어나니 상서로운 구름이 뭉게뭉게 피어나는 듯 여섯 마리 말이 용이 떠받치는 듯. 그러면 해, 달, 별은 바로 임금을 상징하기 때문에 여섯 마리 용은 충신을 상징하는 말이 되겠죠. 바다에서 해가 떠날 때는 온 세상이 일렁이더니 하늘 가운데 치솟아 뜨니 털도 셀 수 있겠다. 그만큼 바로 밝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마도 열구름 근처에 몸을 세라. 바로 해 근처에 구름이 해를 가릴까 걱정하는 선, 우국지정이죠. 이 태백은 어디 가고 바로 십구 절만 남았느냐. 천지간 웅장한 기운을 자세히도 표현했구나. 그 다음 페이지. 햇빛이 내리쬐이는 저녁 햇살에 바로 현산의 철쭉을 계속 연달아 밟으면서 바로 신선이 타는 수레가 경포로 내려가니 그럼 경포로 가게 되네요. 심리 얼음 같은 명주를 다리고 다시 다려 긴 소나무 울창한 속에 실컷 펼쳐놓았으니 물결로 잔잔하기도 잔잔하구나. 모래를 셀 수 있겠구나. 외로운 배가 줄을 풀어서 정자 위에 올라가니 강문교 넘은 곁에 큰 바다가 거기로구나. 조용하구나 이 기상. 넓고 멀구나 저 경계. 그러면 요거는 도치법이 있고 대구법이 있습니다. 요 이 기상은 가까이 있는 경포 호수고요. 저 경계는 동해바다입니다. 이것보다 갖춘데 또 어디 있단 말인고. 도곤 잘 알아두세요. 이것보다입니다. 다음에 홍장 기생의 고사가 야단스럽다 하리로다. 강릉 대도시의 풍속이 좋구나. 바로 절개가 있는 효자, 충신, 열녀의 바로 표창문이 고을마다 벌려져 있으니 집집마다 벼슬을 하는 것도 이제 있다 하겠구나. 태평성대를 말합니다. 진주관 죽서루 삼척에 오십 천을 갔네요. 내린 물이 바로 태백산 그림자를 동해로 담아가니 차라리 한강에 남산에 닿게 하고 싶다. 그러면 원래 동해로 빠져나가는 강을 거슬러 한강으로 가게 하면은 한강에는 한양이 있고 임금이 있기 때문에 연군 지정이 되겠습니다. 왕이 준 여정이 한계가 있고 풍경을 싫어할 수가 없으니 그러면 공적 임무와 사적 욕망 사이에 내적 갈등이 나타난 부분, 부분입니다. 마음도 많기도 많구나. 나그네 서름도 둘 데 없구나. 신선이 따는 뗏목을 띄어내어 북두성 견우성으로 향할까? 신선을 찾으려 붉은 동굴에 머물까? 하늘의 근원을 못 내보고 망양정에 오르니, 망양정에 왔네요. 울진에. 바다 밖은 하늘인데 하늘 밖은 무엇인고? 가뜩이나 노한 고래. 이때 고래는 바로 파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파도는 백설도 있고요. 바람은 은산도 파도가 되겠습니다. 다시 할게요. 가뜩이나 화가 난 고래 누가 놀라게 했길래 불고 뿜고 어지럽게 군다는, 구는고. 은으로 된 산을 꺾어내어 온 세상에 내린 듯 오월 긴 하늘에 흰 눈은 무슨 일인고. 잠깐 밤이 들어 풍랑이 가라앉거늘 해 뜨는 곳 가까운 곳에 지척에 밝은 달을 기다리니, 밝은 달은 임금을 상징하는 겁니다. 이제 월출을 기다리네요. 상서로운 빛 천장이 보이는 듯 숨는구나. 천장은 어, 사람 키높이가 장이니까 천장 길이를 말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구슬발을 다시 걷고 옥계단을 다시 쓸며 샛별이 돋도록 꼿꼿이 앉아 바라보니 백련화, 백련화는 명월을 비유한 단어가 되겠습니다. 은유법이고요. 누가 보냈을까? 이렇게 좋은 세상 남에게 보내고 싶다. 이것도 선정에 대한 포부가 되겠죠. 신선이 마시는 술을 가득 부어 달에게 물어본 말이 영웅은 어디 갔으며 네 명의 신선은 그 누구인가? 아무나 만나보아 옛날 기별 묻자 하니 바로 신선산 동해에 갈 길이 멀기도 멀구나. 소나무 뿌리를 베고 누워 붓잠을 얼핏 드니 꿈에 한 사람이 나에게 이르는 말이 그대를 내 모르겠느냐? 천상계의 참 신선이다. 황정경 한 글자를 어찌 잘못 읽어두고 인간 세상에 내려와 우리를 따르느냐? 잠깐 가지마오. 이 술 한 잔 먹어보오. 그리고 북두칠성 기울여 푸른 바닷물을 보내어 지묻고 내묻고 서너 잔 기울이니 또난 바람이 살랑살랑 불어 양쪽 겨드랑이를 축혀더니 구만리 장공에 웬만하면 날 수 있겠구나. 이 술 가져다가 온 세상에 고루 나눠 많은 백성을 취하게 만든 후에, 그러면 이거는 바로 선정에 대한 포부, 선후락 정신을 말하는 게 때문에 출제 요소가 되겠습니다. 그때야 다시 만나서 또 한 잔 하자꾸나. 말 끝나자 학을 타고 구만리 공중에 신선이 올라가 버렸네요. 공중에 옥피리 소리, 청각적 심상, 그제였던가 어제였던가 나도 꿈을 깨요. 이게 꿈 깬 부분이죠. 바다를 굽어보니 깊이를 모르는데 끝인들 어찌 알리. 바로 밝은 달이 임금의 은총이, 임금의 선정이 온 세상에 천 개의 산과 만 개의 마을에 아니 비친 곳, 정격 가사 바로 율격이라는 부분 캐치하시면 되겠습니다. 뒤에 학습활동 읽으면서 여러분도 캐치, 출제 요소를 캐치하시면 좋겠고요. 이렇게 빠르게 현대어풀이 한번 해봤습니다. 반복해서 들으시면 암기가 될 것으로 믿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